The Luxury Ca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미래 모빌리티를 이끌어갈 가장 흥미롭고 대담하며 실용적인 차량들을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강인함, 신뢰성, 그리고 스마트한 실용성을 하나로 결합한 모델입니다. 바로 깊고 매력적인 블루 컬러로 완성된 이천이십육 기아 K 삼천 S입니다. 첫인상만 보면 단순한 상용 트럭처럼 보일 수 있지만 조금만 자세히 살펴보면 기아가 기대 이상의 가치를 담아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구성은 물론 편안함과 현대적인 디자인, 그리고 뛰어난 활용성까지 갖춘 이 차량은 비즈니스 사용자뿐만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고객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중앙에 자리 잡은 기아 엠블렘은 존재감을 분명히 드러내며 좌우로 이어지는 수평형 그릴 디자인은 차체를 더욱 넓고 안정감 있게 보이게 합니다. 크고 직각에 가까운 헤드램프는 야간 주행이나 장시간 운행 시 뛰어난 시야를 제공하도록 설계되었고, 조형미가 살아있는 프론트 범퍼는 시각적인 무게감과 함께 실용적인 보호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블루 컬러는 빛을 받으면 더욱 깊이 있는 색감을 보여주며 전체적인 디자인에 한층 더 세련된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K 삼천 S의 실용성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더블캡 구조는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에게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 작업팀 이동이나 가족 동승에도 적합합니다. 도어를 따라 이어지는 강한 캐릭터 라인은 내구성을 강조하며 높은 지상고와 두툼한 휠아치는 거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강철 휠은 하중을 고려한 설계로 오랜 시간 사용에도 신뢰성을 유지하며 전체적인 차체 비율은 적재 능력과 기동성의 균형을 잘 맞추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이천이십육 기아 K 삼천 S의 진정한 강점이 드러나는 공간입니다. 넓고 견고한 적재함은 건축자재, 장비, 각종 물류까지 다양한 화물을 안정적으로 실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강화된 측면 패널과 테일게이트는 장기간 사용에도 변형을 최소화하며 낮은 적재 높이는 무거운 물건을 싣고 내릴 때 큰 편의를 제공합니다. 기아는 실제 사용 환경을 철저히 고려해 단순히 수치상으로 강한 트럭이 아니라 일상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을 만들어냈습니다. 블루 컬러의 후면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프로페셔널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상용차 이상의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실내는 내구성을 우선으로 설계되었지만 동시에 운전자가 오랜 시간 머물러도 부담이 없도록 배려된 공간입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를 줄여주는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높은 착좌 위치는 전방 시야를 넓게 확보해 도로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구성으로 불필요한 복잡함을 줄였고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손에 자연스럽게 잡히는 그립감을 제공하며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운행까지 안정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계기판은 필요한 정보를 명확하게 표시해주며 각종 수납 공간은 서류, 도구, 개인 소지품 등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이동식 작업 공간으로서의 역할도 훌륭하게 수행합니다. 본닛 아래에는 실제 작업 환경에 최적화된 powertrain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K 삼천 S의 엔진은 저회전 영역에서부터 충분한 토크를 발휘하도록 세팅되어 적재 상태에서도 부드러운 출발과 안정적인 가속이 가능합니다. 복잡한 도심도로나 경사가 있는 도로에서도 여유로운 주행 성능을 보여주며 변속기는 엔진과 조화를 이루어 부드러운 변속과 효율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이는 장시간 운전 시 운전자의 피로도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승차감 역시 인상적입니다. 견고한 차체 구조에도 불구하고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빈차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화물을 적재했을 때는 더욱 균형 잡힌 자세를 유지합니다. 조형 반응은 직관적이고 안정적이어서 좁은 골목이나 작업 현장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또한 중요한 요소로 이천이십육 기아 K 삼천 S는 기본에 충실한 안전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견고한 차체 구조는 충돌 시 탑승자를 보호하며 제동 능력은 적재 상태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전반적인 시야 확보가 뛰어나서 사각지대를 미니멀화해주는 등 이는 복잡한 작업 환경이나 도심 주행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K 삼천 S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한 작업용 트럭을 넘어 일상에서 활용 가능한 다재다능함에 있습니다. 비즈니스용 운송은 물론 개인 프로젝트나 주말 작업까지 다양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도심 물류부터 농촌 운송까지 K 삼천은 언제 어디서나 믿을 수 있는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블루 컬러 외관은 실용성 속에서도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요소로 어디서든 당당하게 운행할 수 있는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상용차 시장에서 운전자 경험이 종종 간과되는 것 달리 이천이십육 기아 K 삼천 S는 신뢰성, 내구성, 효율성은 물론 편안함과 디자인까지 고루 갖춘 모델입니다. 기아는 실제 사용자의 목소리를 반영해 매일같이 힘써 일하는 운전자와 함께할 수 있는 진정한 워크 파트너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상으로 블루 컬러의 이천이십육 기아 K 삼천 S에 대한 자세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런 파워풀하면서도 실용적인 차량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The Luxury Cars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하나의 매력적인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